써나 골드 레드 블루 폭스올렛 리뷰입니다. 선물의 집 이용금액 상위 3명에게 레드, 블루, 골드 폭스올렛을 선물해줬는데요. 첫 번째 1등 골드 폭스올렛입니다. 현재는 제가 구매를 해서 구독이로 활동 중인 녀석입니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다음 블루 폭스올렛입니다. 3등이죠. 이 폭스올렛들이 특별한 이유는 1단 외형으로 3단 능력치를 가지고 있으며 한정판으로 3마리씩밖에 없다는 게 큰 메리트죠. 블루는 나도 폭스올렛이라는 이벤트로 모든 여자에게 한 마리씩 1일짜리 선물해줬었는데요. 조금 흔합니다. 세 번째 레드 폭스올렛입니다. 그리고 이 녀석들도 펫 결정으로 이용 가능하고 지금은 2마리씩이지만 6월달에 또 이벤트로 주는 선물까지 하면 총 3마리씩 존재하게 됩니다. 3마리 다 귀엽지만 최고는 골드폭스인 것 같아요. 그리고 기존 폭스올렛 1단도 리뷰 한번 할게요. 골드, 레드, 블루 보다가 보라색으로 보니까 조금 그리고 1단 골드폭스 모습으로 3단 능력치 쓰는 것까지 보고 나서 마무리할게요. 폭스올렛 4마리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썸바!